예, 오늘 그 한국 기독교의 성스러운 이브날을 맞이해서 한국 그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것이 예수교와 어떻게 다르고 또 <clears throat> 그 기독교는 또 우리 한국 사상 있는 무교 사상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를 제가 설명해내는 내용인데요. 그 내용 중에서 첫째 시간에는 초자연적이고 초월적이고 내세적이고 신앙적인 부분을 구원적인 측면인 종교를 우리 한국사 사상에서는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을 설명해 드렸고요. 요번에는 두 번째 강의로서 복음에 있어서 머리로는 이해하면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라는 이런 질문들을 우리가 많이 받아봅니다. 우리가 현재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내용이 그분들이 뭐냐면은 잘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머리로는 이해를 하는데 마음으로 그거를 신앙적인 내세적이고 구원적인 기독교 사상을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라는 이런 이제 내용인 것이죠. 우리가 머리와 마음의 문제를 이렇게 구분해서 뭐냐면은 이제 설명을 많이 하죠. 이것은 뭐냐면은 한국 기독교가 그만큼 뭐냐면은 머리와 마음은 분리되어 있다, 되어 있다는 말이 이제 되기도 하는 것이죠. 예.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을 뭐냐면은 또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기독교를 만든 사도 바울이 만든 기독교는 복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내용은 이렇다는 거죠. 사도 바울교는, 우리가 기독교는 사도 바울교라고도 하는데요. 인간만이 유일하게 복음을 전할 자격이 있는데, 예, 이는 그 인간은 본성과 본질이 있는데 인간의 본질은 자기 것이 될 수가 있지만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은 하느님 것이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은 이 사도 바울은 인간은 본성과 본질이 있는데 본질은 인간의 고유한 영역이지만은 본성은 하느님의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은 소위 말하는 아까 말하는 머리로 이해하면서 마음으로는 받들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무척 뭐냐면 논리적으로 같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이제 이 판단 같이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인간의 본성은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이기 때문에 인간의 본질을 대변하고 있는 인간으로서는 인간의 본성을 판단할 자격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냐면은 인간인 내가 판단하고 가치를 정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가령 예를 들면 우리 중에서 우리가 인의예지라는 거와 그 뭐가 희노애락 요구 이런 그 우리가 사단칠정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단칠정을 가지고 예를 들어 보겠는데요. 이 인의예지라는 것은 유교에서도 뭐냐면은 이제 공자 사상 이후에 이제 맹자가 이제 주창한 내용인데, 사단칠정이라는 것은 이 인의예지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고유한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는 인간의 본성으로서 하늘이 내려준 인간에게 고유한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자 맹자 선생도 뭐냐면 하늘의 본성, 인간의 본성의 <clears throat> 주인이기 때문에 이것이 하늘의 본성의 주인이기 때문에 이는 하느님만이 바꿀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여기에 대해서는 뭐냐면은 논리적으로 크게 다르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희노애락의 그 애호구, 이걸 칠정이라 그러는데 이것도 뭐냐면은 그 인간의 것이어서 이는 인간 <clears throat> 라는 것이죠. 이거는 이제 칠정만은 뭐냐면은 인간의 것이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인의 예지는 인간을 세우는 네 가지의 기둥이 있는데 이것을 인의 예지라 그러고, 그 다음에 뭐냐면 희노애락 애호구는 뭐냐면 칠정인데 느끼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이러한 부분은 인간의 감정이라 그러죠. 이 감정의 부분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단칠정에 있어서 공자나 맹자 선생도 이러한 희노애락 애호구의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감정을 억제하고 이거를 극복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극기복례라 그러는 겁니다. 극기복례에서 바로 하나님의 본성인 인의예지로 뭐냐면은 도달하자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하고는 이제 다른 것이죠. 이 공자 맹자 사상은 희노애락 애오구를 뭐 칠정을 그 감정을 억제하고 견디내어서 이걸 극기복례해서 하나님의 본성인 인의예지에 도달하자는 거와, 사도 바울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본성인 인의예지는 하나님이 고유한 영역이기 때문에 인간이 판단할 수 있는 가치 영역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뭐냐면은 인간은 희노애락 애오구에 있는 감정의 좌우되기 때문에 이거를 판단받기 위해서는 오로지 뭐냐면은 인의예지의 주인인 하나님의 본성인 에게만 권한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만이 뭐냐면 인간이 그 본성의 주인이기 때문에 이것을 <clears throat> 해줄 수 있는 사람도 유일하게 뭐냐면은 하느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이 본성과 본질을 뭐냐면은 분리하는 내용인 것이죠. 예. 그래서 이 기독교에서는 이 인간의 본성은 하느님만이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해주고 은혜를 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총으로만 가능하다는 논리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사도 바울의 기독교 사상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 자, 그래서 인간에게 있어서 바꿀 수 없는 본성, 즉 진리는 하나님만이 대신할 수 있다는 신앙의 믿음 속에 종교가 바로 기독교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머리와 마음, 저 아까 말한 감정, 본성과 본질이죠. 를 우리가 이제 구분한다는 것이고요. 이를 뒷받침했던 철학자가 누구냐면은 엘리아 출신의 철학자 파르메니데스인데요. 이 파르메니데스는 정신의 활동이 감각의 활동보다 우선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신과 뭐냐면은 감정, 감각, 기분, 느낌, 짜증이죠. 이걸 뭐냐면은 구분해서 정신의 활동이 감각의 활동보다 우선하다는 논리를 전개했고요. 이거를 이어받은 것이 이제 플라톤의 이데아에 영향을 주었던 것이죠. 이것이 이제 가상적이고 추상적인 뭐냐면은 마음으로 나아가는데 이것이 이제 정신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고, 이것이 헬레니즘의 시대를 거쳐서 뭐냐면은 우리가 기독교의 종교에도 뭐냐면은 반영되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몸과 이 <clears throat> 정신과 소위 말하는 우리가 정신활동과 머리와 그 다음에 뭐냐면 감각기능, 이 감정과 이거를 과연 분리시킬 수 있는가? 예, 서양 철학적인 요소는 그거를 분리시켰다는 것이고, 그 분리시킨 것을 그 니체 시대에 와서 이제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여기에서 뭐냐면은 우리가 신은 죽었다는 표현을 쓰면서 이거를 극복하고자 뭐냐면은 노력했다는 것이죠. 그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까지 현재 우리가 한국 기독교가 들어가야만이 우리가 이것이 뭐냐면은 그 사도 바울의 종교 사상이, 종교 철학이 뭐냐면은 또 신학이 더 발전할 수 있으리라 이제 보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우리 과연 우리 몸과 그 머리와 감각 기능은 분리시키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분리시키지 말고 우리 몸속에 함께 뭐냐면 인지작용의 마음으로 찾아야 한다는 것이 얼과 혼이 바로 쓸 수 있다는 영역인데요. 이것이 뭐냐, 에페소 출신의 헤라클레이토스는 이거를 뭐냐면 굳이 뭐냐면은 머리와 감각 기능을 분리시키지 말자. 즉 머리로는 받아들이되 마음으로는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뭐냐면 분리시켜서 설명하지 말자는 것이죠. 그래서 에페소 출신의 헤라클레이토스는 뭐냐, 만물의 유전하고 만물은 변한다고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예, 우주만성은 모두 변하고 변하는 것은 모두 고정불변한 형상이었기 때문에 여기 집착하지 말자. 이것도 불교 사상의 공사상의 핵심적인 것이지 않습니까? 예, 이런 내용과 같이 우리가 뭐냐면은 설명하고 이해할 때 우리가 영성이 높아지겠죠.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은 한국 기독교는 복음을 잘 설명할 수 있는 훌륭한 선생, 즉 목사님이죠. 여기에서 기독교에서는 이걸 선생이 목사님이죠. 많이 뭐냐면은 나오기를 저는 바란다는 것이고, 복음은 은혜요 복락인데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면은 이 속에 차별이 있는 것이다. 이 문제는 이미 서양 철학자 니체에서 이미 선언하고 있다. 신은 죽었다고. 다만 우리가 여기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을까 염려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골장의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오늘 이 문제를 한번 설명해 보고 이 문제를 뭐냐면은 우리가 함께 뭐 논의해 볼 수 있는 그런 영성과 영혼이 뭐냐면은 자라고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 사도 바울이 만든 한국 기독교가 종교가 보다 더 뭐냐면은 그 영성적으로 자라는 그런 것이 되었으면 해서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제가 한번 특강 형태로 강의를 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